예, 윤리학의 어, 근본 개념들 어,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제 뭐 거의 어, 이제 수업이 좀 마무리가 돼가죠. 예. 그래서 뭐 십사 주, 뭐 이번 주가 십, 아, 이번 주가 십사 주네요. 이번 주가 십사 주고 다음 주 십오 주 하나만 남았는데, 예, 일단은 뭐 업로드를 해놓고, <laughs> 예, 업로드, 업로드는 해놓고, 예, 뭐 듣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예, 제가 일단 알아서 공지를 하겠습니다. 자, 어, 뭐 윤리학의 근본 개념들도 우리가 쭉 했었는데, 어, 뭐 계속 이어서 한번 해봅시다. 예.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직관주의 이야기 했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감정주의, 이모티비즘을 한번 이야기해 볼 텐데, 감정주의죠. 감정주의. 그 emotive, emotion, emotion이 감정인데, 영어로는 이제 emotivism에서 감정주의입니다. 자, 뭐 윤리학의 근본 개념도 우리가 계속 해왔던 것처럼 이제 그런 거죠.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X는 좋다. 여기 좋다는 이제 good이죠. 좋다는 것을 이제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되는 거죠. 예. 윤리학에서는 이 좋다는 게 도대체 뭐냐? 예, 좋다는 게. 어, 그래서 뭐, 어, 우리가 계속 해왔던 거는 이 좋다는 것의 정의를 어, 다양하게 내릴 수 있다는 거죠. 초자연주의 같은 경우에는 신이 원하는 것이 좋은 것이다. 어, 직관주의 같은 경우는 어, 그 객관적인 도덕적 원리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것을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이 good이라는 것은 다른 개념으로는 정의될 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근데 이제 감정주의에서는 이 좋다는 것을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그냥 요거는 일종의 어, 감정 표출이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감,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까요? 감탄, 일종의 감탄사다. 그러니까 X는 좋다라는 것은 일종의 감, 어, 감정 표출인데, 뭐, 우와, X, 뭐, 뭐 그런 식의 이거하고 이제 같, 같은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나쁘다는 거는 이제 그 나쁜 감탄사 있잖아요. 그, 어떠- <laughs> 뭐, 글쎄, 나쁜 감탄사를 어떻게 하지? 뭐, A, 뭐, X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면 이제 X is bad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감정주의인데, 자, 그러면 요런 학설이 도대체 무엇을 배경으로 나오게 되었냐라는 거죠. 예. 그 뭐, 요 뜻 자체는 뭐, 무슨 말인지를 알겠는데, 감탄사다 뭐 이런 건데, 감정을 표출한 게, 어, 좋다는 것의 의미다. 그 좋다는 거는 우아라는 거고, 뭐, 실, 뭐, 나쁘다는 것은 A, 뭐, X다. 뭐 이런, 이런 식인 거죠. 그럼 왜 이런 식의 어, 생각이 나오게 되었냐, 되었는가라는 건데, 요거는 이제 배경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게 된 배경이 있는데, 여기에는 약간 철학적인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논리 실증주의라는, 논리 실증주의라는 어떤, 쉽게 말하면 철학사조죠. 철학사조. 네. 철학사조인데, 요것을, 어, 약간 뭐라고 하나요? 배경이나 기반으로 깔고 있어요. 요 감정주의라는 거는. 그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요거 제 말을 이제 좀 들어보시면은, 어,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 물론 뭐 논리실증주의의 어, 뭐 자세한 내용들은 좀 어려울 수 있지만은, 요 논리실증주의가 이야기하는 기본적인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해하면은 감정주의를 어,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진술이라고 해봅시다. 뭐 진술 혹은 명제. 요거는 참이거나 거짓인 진술이나 명제가 있을 수 있겠죠. 예. 그죠? 자, 그래서 어, 논리 실증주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 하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참이나 거짓, 참이거나 거짓을 가릴 수 있는 어, 진술이나 명제의 종류가 있는데 그거는 두 가지다. 두 가지다. 하나는 경험적 어, 진술 혹은 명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분석적 진술이나 명제가 있어요. 자, 요 말은 뭐냐면 뭐, 아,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시간이 좀 됐기 때문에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이거는 화면 녹화는 오래 하면은 자꾸 컴퓨터 소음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잠깐 끊었다가 바로 이어서 할게요.